됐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명 부족한데?
누구지 한 명 우리? 아, 오케이. 아, 민욱이 형, 민욱이 형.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지성아, 너네 팀 왜 이렇게 없어?
그 영창이 형이 빠져가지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 킵! 저 킵! 오케이, 오케이. 승, 승아, 시작할게요.
파이팅!
아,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가운데 있어요.
오케이.
끌고 와도 돼요, 끌고 와도 돼요. 사람 안 붙잖아, 안 붙잖아.
이쪽이 누구야? 승이야? 승아 이쪽이야?
네, 제가 일로 보려고.
여기 많이 겹치는 것 같은데.
계속 빠졌어요.
아, 피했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
뒤에 붙어요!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코너.
아. 회사에서 계속 전화 와서 교체 좀 한대.
잠깐 교체, 교체할게요.
용병. 금방 금방 올게. 회사 전화 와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면 시작할게요.
왜요 왜요 왜요?
아, 이제. 어. 승아! 교체 한 명 더 해야 될 것 같아. 경민이 아프대.
경민이도 돼?
네.
누구 남았지? 넘어졌어 넘어졌어. 여기에 자, 사람 없어.
용병 하실 분! 도, 동환아, 너가 그냥 일단 들어와야 될 것 같아. 응.
아니요, 저, 저 빠지고 십 대
어차피
아, 아, 그러면 십 대 십으로 할게요. 십 대 십. 네. 오케이.
손해 같은데?
<laughs> 오케이, 플레이.
승성이 왔는데?
<laughs>
왜? 민혁이 형 올 거라니까?
나이스. 쭉 앞으로 밀면 돼.
가운데 가운데. 없어 없어. 아예 없다.
굴린다. 들어가.
아 좋다. 가자 가.
와우.
한 골 한 골.
어이 나가 무서워 이제.
공 없나? 아.
감사합니다. 온다 온다 온다.
야 간다 간다.
오케이. 앞에. 아이고 대명 미안. 그래 그래 그래.
확실하게.
야. Nice nice nice.
길게 길게.
보내줘야 돼.
기회주의자네. 아니야.
나이스 킥. 넘는다 넘는다 주현이 형.
천천히 천천히 발밑.
정우야 반대.
잡아놔야 돼.
간다. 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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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나이스. 아. 끝까지 가야 돼요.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가야 돼. 안에 먼저 안에 먼저.
오!
나이스.
이야.
Nice nice nice. 놀랐잖아요.
모르겠네. 나 늦게 알아주고. 일 대 일이야?
나 아까 내가 넣었어.
잠깐만, 아직 아직 잠깐만. 시작할게요. 어, 어, 어. 오케이. 해. 고고고. 안 넘어갔었어, 경호 형.
됐다. 뛰어봐. 해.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이고, 잘 됐다.
바로 바로 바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명 바짝 가야 돼요.
나이스. 헤이. 헤이. 잡아줘야 돼.
그쵸, 형이 형.
한 번 더, 한 번 더.
한번 한번.
영진이 형 반대.
안 돼, 안 돼.
형, 형. 달려봐, 달려봐, 달려봐.
붙는다, 붙는다.
네, 가자. Nice. Go, go, go.
<laughs> 치권 쓰네.
못 들어오게만, 못 들어오게만, 못 들어오게만.
여기, 여기 있게, 여기 있게.
천천히, 발밑, 발밑.
하나 갑니다, 하나 갑니다.
오케이. 사람, 사람. 왼쪽에. 나이스.
해야 돼.
뒤, 뒤, 형이. 지금 붙는다, 붙는다. 뒤에 준혁이 있다, 뒤에 준혁이.
오케이. 반칙, 노, 노반칙, 노반칙.
아, 영준이 형.
킵, 킵.
나이스, 나이스. 오, 뭐야? 어, 맞아?
어, 부심이.
나이스, 나이스.
다, 다운아, 다운아. 돌아, 돌아. 다 뒤 간다, 승희.
가운데, 가운데. 아, 좋고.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 비 온다.
자, 많다 많다. 좋아 좋아. 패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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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야, 안 맞았네.
아,
정말 열받네 진짜. 안 맞았어.
밟아 밟아 밟아.
핸볼.
길게 길게.
나이스. 오.
스파이다 스파이.
볼 가운데로. 볼, 볼. 네, 바로 시작할게요.
아직 시간 있어요.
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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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직 시간 있어요.
사이드로 사이드.
창하이 몇 분 남았어?
몇 분이에요 지금?
삼십이 분.
삼십팔 분에 끝나.
아, 예. 예.
뒤에 뒤에.
오. 이거 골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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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수비 올려서 해야 돼. 수비 올려서 해야 돼. 지고 있잖아.
같이
여기 여기 꽉 잡아주면 돼. 꽉 잡아. 꽉 잡아. 중앙 봐야지. 중앙. 중앙 봐야지. 중앙. 그렇지, 됐다. 살았다. 그렇지. 다시 아래. 해. 해. 아, 나이스. 가자.
아니야. 나갔대, 나갔대.
앞에 앞에 앞에. 없어 없어. 뺏겨야 돼.
반대. 반대로.
해, 여기. 오케이. 돌아 돌아.
열렸어, 열렸어. 우와.
올려요, 올려, 올려.
옆에 있잖아. 아래 내리고 있잖아, 아래.
혼자 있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요.
와요, 와요, 와요.
주고 가야 돼요. 네, 가운데 받아야지, 가운데.
나이스. 나이스.
오.
때려, 때려.
오. <laughs> 아니.
아니, 두 명.
형준 와요. 아, 이거 안 됐어. 오케이, 가자, 가자. 지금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가.
코너.
바깥에 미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대명, 대명.
예, 영준이 형.
오케이.
신발, 신발 바꿀게요.
아, 예. 교체할게요.
나 윙이야? 아. 온다. 하이관. 하이관. 좋다, 좋다.
대명 앞에 있죠. 대명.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해결, 해결. 아, 어, 버리세, 버리세.
어.
나이스.
와우.
나이스.
아.
성준아 준비해. 거기까지 간다.
머리.
오케이. 이 분 남았어, 이 분.
봐, 봐, 봐.
우진아 더, 더 쳐줘, 더 쳐줘, 더 쳐줘.
못 차게, 못 차게.
오호.
천천히 잡고, 천천히 잡고 앞에. 중앙, 중앙.
못 들어오게만, 못 들어오게만. 반대, 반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슛. 가자, 슛, 깊숙해. 헤딩해. 한 번 더. 가야 돼, 가야 돼, 한 번 가야 돼. 승희만, 승희만. 오케이. 오. 슛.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가운데, 가운데, 미들. 아이고, 제발. 천천히. Good.
헤이, 공봐요, 공.
막공, 막공.
가자, 뛰자. 아이고.
다시 해줘.
제발.
아,
아, 미안, 미안, 미안.